드디어 찬바람 부는 가을이 왔습니다. 헉, 차르르 티셔츠 입듯 쓱. 오, 머리가 끼이지 않아요. 팔도 그리고 전체 몸판이 품이 여유있게 나왔고요. 어, 이렇게 스카프 매듯이 연출해줘도 괜찮습니다. 목이 짧아 보인다면 반으로 접어서 연출해줘도 너무 어울리고요. 목선과 소매 끝에 잡혀있는 이 셔링이 킥이에요. 이게 잘게 잘게 잔뜩 잡혀있는데 오, 몸을 쪼개놔서 슬림해 보이고요. 오히려 목이 길어 보이면서 얼굴이 작아 보이더라고요. 암홀 끼이지 않고 총장 넉넉하게. 아, 슬랙스 청바지 다 잘 어울리는데 이렇게 입고 나가면 왠지 음악하는 사람 같지 않아요? 두 번째, 시즌 컬러. 이 색상도 무조건 있어야죠. 케이프 스타일의 블라우스는 전체 체형 커버를 자연스럽게 해주면서 몸을 타고 듯한 느낌이 아, 움직일 때마다 너무 우아하고 귀티나 보이니까 우리 나이에 딱 맞겠죠?